안녕하세요. 더그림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 그림을 가르치면서 그림을 지도하기 가장 힘든 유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큰맘 먹고 그림을 배우기 위해서 돈을 들이고 시간을 써가면서 미술학원에 등록을 했지만 제대로 효과를 못 보고 쉽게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경우에 그림을 쉽게 포기하게 되는지 몇 가지 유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그림을 혹시나 배우게 된다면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는 것과 같은 실수를 하지 말고 꾸준히 그림을 배우고 재밌게 즐기셨으면 해요. 그림의 재능이나 실력에 관한 이야기라기보다는 그림을 배우는 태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기초 과정을 건너뛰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 보통 연필 소묘 과정이나 어떤 그림의 과정의 기초 과정에서는 다양한 기초 커리큘럼을 배우면서 그림을 시작하게 되죠. 그중 가장 대표적인 과정이 바로 선연습 과정이에요. 제 채널의 영상 중에서 가장 조회수가 높은 영상이기도 하고 제가 가장 강조하는 수업의 기본 과정이기도 해요. 그만큼 중요해서 제가 계속 강조하고 계속 설명해 드리는 거죠. 수업을 시작하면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선연습을 꼭 해야 하나요? 예전에 제가 선연습 많이 해봤는데 선연습은 그냥 넘어가면 안 될까요? 제가 어깨가 아파서 선연습 하기는 좀 힘들어요. 다음 과정부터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선연습은 제가 혼자 연습할 테니까 다른 과정부터 알려주세요. 정말 다양한 이유를 들어가면서 기초 과정을 건너뛰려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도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해보는 게 좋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기초과정을 원치 않는 분들에게 억지로 기초과정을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도 돈 받고 하는 일이다 보니까 배우시는 분들이 원치 않는 과정을 억지로 지도하는 것만큼 힘든 게 없어요. 손님은 왕이니까 최대한 맞춰드릴 수밖에 없어요. 기초과정을 제대로 연습하지 않고 넘어가면 처음 진도는 빠르게 넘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죠. 진도가 빨리 나간다고 해서 내 그림의 실력이 정말 빠르게 느는 거는 절대 아니죠. 분명히 어느 순간에서부터 내 그림의 실력이 정체되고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조금은 지루한 것 같아도 조금은 힘들어 보여도 기초 과정을 제대로 배워보신다면 그림을 훨씬 더 쉽게 잘 그릴 수 있어요. 이건 제가 100% 장담해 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기본기를 안 지키는 사람이에요. 조금 다르게 얘기한다면 그림을 알려준 대로 그리지 않는 사람이죠. 알려드린 방법을 지키지 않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가장 기초적인 연필을 잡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앞에서 언급한 선을 연습하는 방법, 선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가장 기초적인 과정들을 지키지 않고 본인만의 스타일로 그림을 그려나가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방식으로 선을 쓰면 안 되나요? 꼭 그 방법으로 선을 사용해야 하나요? 연필을 이렇게 잡으라고 배웠는데 연필을 이런 식으로 바꿔 잡으면 안 되나요? 세상에 안 되는 건 없죠. 다 됩니다. 다 하셔도 돼요. 편하면 편한 방식에 맞춰서 그리셔도 되는데 결론은 그림을 잘 그리셔야 돼요. 그림을 잘 그릴 수만 있다면 어떤 방식으로 그림을 그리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림을 처음 시작하는 분이라면 될 수 있으면 처음에 알려드리는 방법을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좋아요. 다양한 사례와 다양한 과정을 통해서 가장 편하고 합리적인 방식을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방식대로 한번 힘들어도 꾸준히 연습을 해보시고 나중에 방식을 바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첫 수업 때 잠깐 한번 알려준 방법대로 해보다 너무 불편하다고 해서 다른 방식으로 바꾸는 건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뭐든 뭔가를 처음 시작할 땐 어떤 방식으로 표현을 하려고 연습을 해도 다 어렵긴 마찬가지예요. 처음엔 어떤 방식이든지 어려우니까 알려드린 방식대로 하는 게 사실 가장 쉬운 방법이기도 하죠. 어떻게 연필을 잡아야 할지, 선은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가장 기초 과정에서 배우는 기본기를 알려드린 대로만 잘 지켜서 시작을 하셔도 그림의 실력을 훨씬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이에요. 세 번째는 열정이 너무 과한 사람입니다. 가끔은 너무 열정적인 수강생분들을 만나기도 해요. 이 정도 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해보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 열정적으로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서 한 번 더 해보시라고 말씀을 해드리죠. 그런데 그게 한 번이 되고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고 이게 본인의 마음에 들 때까지 같은 과정을 계속 반복하시는 경우들을 보게 되기도 해요. 열심히 하는 건 아주 바람직한 자세이지만 그 열정의 정도가 지나치게 되면 결국에 그 열정을 빙자한 자기 주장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판단했을 땐 충분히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건 너무 이른 것 같다고 스스로 판단하고 수업 과정을 어느 순간 자신이 정하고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알려주는 과정과 방법을 순차적으로 배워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 어느 순간에는 수강생이 수업의 과정을 직접 진두지휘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되죠. 이 정도의 열정을 보이면 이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정해진 과정이나 진도를 열심히 연습하는 것은 굉장히 좋아요. 선생님이 알려주는 과정과 순서대로 서서히 진도를 맞춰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1단계에서 완벽하게 마스터되지 않았던 과정들은 2단계 수업 과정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학습이 되고 반복적인 연습이 되게 됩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순차적인 난이도를 높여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선행했던 과정들은 자연스러운 습득이 되게 돼요. 본인의 열정에 맞춘 수업 과정보다는 선생님이 정해주는 수업 과정을 정확히 지켜가는 게 그림의 실력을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는 열정이 너무 과해서 진도를 너무 천천히 나가려는 열정이었다면, 두 번째는 열정이 너무 과해서 난이도를 빨리 높이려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완벽하게 그림을 마스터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는 열정과 빨리 어려운 과정을 그리고 싶은 열정, 이 두 가지 열정이 있는데, 굳이 따지자면 빨리 난이도를 높이는 열정이 더 안 좋기는 해요. 난이도를 확 높였다가 어려워서 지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왜 이렇게 어렵지? 나만 어렵나? 나는 그림에 소질이 없는 건가? 그냥 이쯤에서 그만 그려야 하나? 이런 안 좋은 수순을 밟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나만 어려운 게 아니고 내가 그림에 소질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단지 내가 난이도를 너무 빨리 높였을 뿐이에요. 순차적으로 차근차근 난이도를 높여나가야 되는데 너무 과한 열정 때문에 난이도를 급격하게 높였기 때문에 그림의 진도가 더디게 되고 내가 느끼는 그림의 난이도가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너무 급하게 나가지 마시고요. 천천히 한 계단씩 난이도를 높여 나가시길 바래요. 또 다른 열정은 체력적으로 버거울 정도의 강한 열정. 저는 매일매일 그림을 그릴래요. 이렇게 매일 열심히 연습해서 빨리 잘 그리고 싶은 마음에 주 5회로 등록하셔서 열정 있게 그림을 시작하는 경우예요. 물론 수강생을 받는 제 입장에서는 너무 감사하지만 그 열정이 오래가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아요. 너무 뜨거운 열정은 그만큼 쉽게 식는 것 같아요. 취미로 그림을 배우는 분이라면 제 기준에서는 주 3회 정도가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해요. 월수금 이 정도가 가장 좋지만 주 2회 정도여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같은 열정이라면 주 2회나 주 3회보다 당연히 주 5회로 그림을 배우시는 게 훨씬 그림이 빨리 늘 수 있겠죠. 하지만 얼마나 지속 가능하냐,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주 2회로 12개월을 꾸준히 배우는 사람과 주 5회로 열정 가득하게 시작을 했지만 3개월을 채 못 넘기는 사람. 수강 횟수가 길어지면 수강료도 그만큼 부담이 되고요. 체력적으로도 학원에 매일 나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럼 아무래도 오래 지속하기가 힘들어지겠죠. 천천히 오래 가는 사람이 결국엔 그림 실력이 더 좋아집니다. 취미미술학원을 10년 정도 운영하면서 제가 실제로 경험하고 지켜본 결과예요. 주 4회 내지는 주 5회로 꾸준히 열심히 오래 다니는 사람은 없어요. 너무 힘들거든요. 다 지쳐서 중간에 포기합니다. 욕심 부리지 말고 주 2회나 주 3회 정도로 내가 학원에 빠지지 않고 충분히 내 생활을 즐기면서 여유 있게 배울 수 있을 정도로 시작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림을 지도하는 입장에서 그림을 알려드리기 가장 까다로운 세 가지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림을 배워보기로 마음먹은 분이라면 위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고 제대로 그림을 배우고 재밌게 그려서 나만의 그림을 멋지게 표현해 보시길 바래요. 내가 배우기로 맘먹고 등록한 학원에서 지도해주는 선생님의 방식대로 믿고 천천히 한번 따라가 보세요. 정말로 그림 실력이 부쩍 늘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